띵.
화이팅!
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!
어디야, 그래?
파이팅.
근데
<clears throat>
네.
저기가 워낙에 <laughs>
아, 아,
어, C 벌써 먹고 있는데, 저기.
전진이 많아서.
아, 그거구나.
네, 괜찮아요.
그 옆에 되게 먼데 있고,
B 먹으면 돼요, B.
B, B 화이팅.
그죠?
여기는 B가 좋네.
B가 이 층인가?
이 층이구나.
C 벌써 먹었네, 상대.
어, 로버님 들어왔어요, B.
어이구, 어이구, 밥이 안 죽었다.
왕!
아, 참.
어우.
아, 어떻게 된 거야.
아, 뭐야. 아, 한 명 더 있구나. 이 층에, 가운데 이 층에 있다.
어, 이 층에 지금 히트님.
아, 이 층에 로버님 계세요.
어, 부인 괜찮아?
B.
이,
네? B, B 지원이요?
예.
부인 괜찮아?
뭐야, 총알 왜 안 나가? 아이고, 깜짝이야.
어, 나이스, 바비님. 올라가요, 울베에서.
올라옵니다. 한 명 더.
어, 아, 피투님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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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? 뒤에서 왔다, 뒤에서 왔다, 뒤에서 왔다. Nice! 계속 먹어요, B. B 이 층 먹어야 돼.
러버님 <laughs> 계속 맞으시네요.
Nice. 우리 A, B, C니까 B만 먹고 있어도 되거든요?
네. 네.
아,
아이고, 태자반 울베 이 층으로 올라가요.
이 층 올라갑니다.
울베에서.
태자관님 이 층 올라가요.
아우.
Nice trade.
네, 컷이요.
어, 나타나자마자 죽어.
A 방면에 하나 누가 갔는데.
어, C, C 누가 먹고 계시는데?
어, C 제가 먹고 있어요.
어, 히투님 하세요, C.
B 트레이드에서 기억해요.
아, A.
아군, 아군, 아군. <laughs> A,
제가 C까지 한번 돌아와 봤어요. 어?
뭐야, 뭐야, 왜 또 여기
A 먹히네.
포인트 A 먹히고 있어요.
오빠!
바뀌었어요. 지금, 아, 저 때문에 바뀌었구나.
응, 우리, 우리 C.
죄송합니다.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저 바비 괴롭히러 C까지 왔었는데.
어우.
자, 먹고 갑니다.
아, 히투님 이 층.
어, 이 층에 있어요?
쪼고 있어요. 올라가는 길.
아이고, 아, 이 층에 B가 있구나.
어, 우리 B를 먹히면 안 돼. 차라리 A를 주고 B를 먹으세요.
응.
일단 B는 절대 먹히면 안 됩니다.
응.
어찌됐든.
네.
Nice, nice.
아, 태자관님 잘하시네.
B clear.
어, 어디야?
B clear.
잠깐만. 올, 올, 올배
B 와주세요.
C
같이 밟아주세요.
바뀌었어요, 다시?
잡히고 있어요.
C 화이팅!
예.
어, 어디야?
C 그냥 내주고. 아이고.
B를 먹으세요. C를 내주고 그냥 B를 먹으세요.
어이구, 하나 잡았지.
예.
밥이 B 바로 옆에 있습니다.
어, 어, 안 움직여.
난간 쪽에 있어요.
와, 저기 어떻게 쏘신대.
어, 들어왔어요. 피투님 뒤, 뒤, 뒤.
어이구, 대장님 있구나.
B 먹혔어요?
후후. B 지금 먹고 있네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, 어디셨어? 대장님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A 뺏겼어요.
어.
B 지켜주세요.
아, 뒤에
어,
뚫으러 갈게요.
피트님.
아, 뒤에, 뒤치기 들어왔어요.
네.
B.
A 뺏겼다고? 그럼 C 먹으세요.
네, 피투님 끊었어요, 끊었어요.
A 뺏겼으면 C 먹으세요. C 먹고 B 지켜요.
제가 respawn C 먹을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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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
C 먹고 B 지킴.
C 제가 먹으러 갑니다. 아,
지원 와주세요.
네, 포인트 완전히 바뀌었어요.
제가 C,
다 A에서 태어나세요, 적들.
저 C 먹고 있습니다.
아우, 이런. 대장님 B, B 들어왔어요?
B 들어왔어요?
네.
B 들어가 주세요. 네,
B 지켜요.
어우.
이 층에 한 명 있거든요.
러버님 전진이요. 오른쪽.
저도, 저도 갈게요.
와우.
들어가야 됩니다.
네.
온다.
전 C 마저 먹을게요.
어, 이거. 아이고, 아이고, 일 층 다 있어요, 지금.
안에 하나 더 있어.
이게 이 층이라서 참 그렇구나.
예, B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. C 냅두고.
음, C 다 먹었어요.
네.
B 먹어야 돼요. B, B.
아, 탄, 탄이 없었어.
네. 뒤돌, B돌.
적들 어차피 못 들어오니까 무조건
Nice, nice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B 들어가요, B.
B 먹어버려.
와, 피트님 빠르시다. 피트님 올라가요. 울베 쪽 이 층 계단으로.
와, 뭐야, 이거.
어, 위로, 아, 뒤구나.
아, 이거 죽었다.
와, 피투님, 따였다.
아, 이렇게 잡기 힘들 수가.
아,
아.
와, 피투님. 무섭다.
와, 러버님도 있어요.
이거 A 포인트가 좀 더 유리하거든요.
전진행.
포인트 다시 밖으로 들어갈 거고 B
응. 네.
네네.
먹어주세요.
A 포인트 확인.
네.
어, 뭐야.
어?
아이고.
어, 뭐야.
이 층에 한 두 명 정도 있어요.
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, 뭐야. 어, 모르시는 분이 한 분 들어오셨네?
이 층 한 명이요.
아, 다바님이시구나.
대장님이요.
다바님이다.
바바님. 우리, 우리 팀이, 아, 적팀이시군요.
주다님 A로 오고.
더 빡세질 예정이군요.
아이고.
아이고.
주다님 짤.
아, 짤, 짤.
더 들어야 돼.
<laughs>
어? <laughs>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울베, 울베.
아, 나오자마자 죽었어.
A로
어?
울베, 오른, 왼쪽, 왼쪽.
가주셔도 됩니다.
러버님이요?
어?
어디야?
와.
이러면 바꿔야지.
이 층인가? 어, 뭐야. 아, 옆에
러버님, 저거 있어요.
이거 A,
있구나.
씨.
A를 뺏기면 안 돼요.
러버님 씨.
B는 금방 밀 수 있거든요. A가 들어가기 훨씬 유리하거든요.
네.
음, A.
어, 뭐야. 아, 저기 바로
어, 바바님.
네, A 지원해주세요, 그럼.
쌌구나.
아, A 두 명 들어왔어요.
음, 바바님이.
저희 다 먹히고 있어요. 다 먹히고 있어. 어,
포인트 바꿨어요.
A 먹고 있어요.
네, 가요.
네. 근데 지금 다 먹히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뭐야, 어디 있어? B 먹어야 됩니다.
어디, 어, 나 왜 여기 있어?
밑에도 있어. 밑에서 일 층에도 있어. 기다리지 말고 다 들어가세요. 네, nice, nice. B, B, B 먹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 피투님 들어와요, 피투님. 피투님 일 층 했어요.
어, 피투님 왜 안 죽지?
컷, 밑에 컷.
분명 때렸는데?
다 컷.
아,
다 컷.
나이스.
또 올라왔어요.
나이스. 거점 밟아주세요, 이제. 많이, 많이 잡았어요. 많이 잡았어요. 밟아야 돼.
포인트 들어와요, 여러 명.
아, 피투님. 아,
네.
들어옵니다.
일 층 잡았는데 못 잡았다.
잡았고, 피트니 잡았고.
나이스.
아이고, 바비님 올라와요?
밑에, 밑에 일 층에 있어요.
어,
어이구, 잘렸습니다.
어, 일 층, 우리
바비님, 바로 앞에.
러버님 올라와요.
쪽에서 울베, 울베, 울베에서 올라와요.
러버님 올라와요. 오른쪽.
와우.
어? 일 층 두 명, 우리 울베 쪽으로 두 명. 일 층에 올라가요.
이 층도 있어요. 째고 있어요.
어이구, 위험 못
어, 이게 왜 안 죽어? 와.
와, 피투님 울베 쪽 와요, A.
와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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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이 층에 한 명 있어요.
와, 러버님 했어요.
A 먹혀요, A. A 밟으시고,
어, 아, 일 층에 러버님 있어요. B.
어, 와, 한님 저거 이 층 들어가는 입구에 구석에 있어요.
중목관 쪽에, 왼쪽.
오, 뭐야. 와, 이게. 야.
우와, 지상이.
아, 대자님도 들어왔어요, 일 층.
B 비었어요.
터졌어, 와.
잡아주, B 잡아야 돼요.
B 안에 있어요, 대장님.
어이구.
기사님, 나이스.
아이고, 내가 아유, 폭, 폭을 안 했어야 되는데. 폭 던지고 들어갔다. 튕기고 생각도 못하고 죽었네.
어, 포인트 들어오세요.
나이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뭐야, 밑에도 있는데. 아니, 고기님 뒤!
포인트 들어오세요.
고, 아, 나이스.
한님 잡았어요.
예? 네. 어, 깜짝이야.
<laughs> 네, 뒤, 뒤 코너에 숨어 있었어요.
어, 무서워, 무서워.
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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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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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비.
포인트 이 층 올라와요, 대자님.
아, 이런, 이런.
아, 이거 뭐야.
아, 바비님 올라왔어요?
대자와님 잡았고, 한 명.
이 층 컷.
나이스
아.
이 층 한 명 더.
컷.
가비님 아직 있어요?
뭐야, 일 층에도 있어요, 일 층. 코너에 계속 숨어 있어요.
와.
코너가 아까 그 코너죠? 어, 아, 저기 계시네.
샷이 너무 안 좋다.
어, 아이고, 째고 계시네.
이거, 근데, C, C 먹는 게 더 나은데?
왼쪽에 째고 있어요.
아우!
이게, 저기서 계속 창으로 계속 내밀고 있잖아요.
어이구, 어디 이거?
아, 예, 그, 아우, 어렵다.
아이고.
와, 피팅 둘.
어이, 뭐야.
와.
어.
와.